두 번째 뭐냐면 여기 있는 여진족이 후금이라는 국호를 바꾼대요. 뭘로? 그 유명한 청나라입니다. 청나라로 바꾸고 이제 여진족의 이름도 좀 이따가 이제 만주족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럼 청나라로 바꾸고 왕이 아니라 당시에 홍타이지가 황제로 등극하겠다 이거죠. 황제가 명나라에만 있는데 자기들이 황제하겠다 이거예요. 홍타이지가 이제 황제 즉위식을 갖습니다. 그럼 황제 즉위식 하면은 주변 국가에서 이제 신하들이 와가지고 막 자리도 참석하고 선물도 드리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한가? 동생 나라인데. 그래갖고 이제 두 명이 갑니다, 사신이. 여러분들 저 영화 같은 거 보면 알겠지만 보이지도 않아. 엄청나게 큰 궁궐에 그냥 신하들이 쫙 하고 앉아가지고 다 같이 만세 만세 만만세 그러면서 황제즉위식에 절을 하고 다들 납작 엎드리는데 거기 조선 사신 둘만 꼿꼿이 서가지고 턱 딱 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딱 둘만 턱 들고 둘이 딱 서 있어. 황제가 너무 당황, 마, 저 뭐, 뭐, 뭐?
근데 멋있다. 근데 멋있다.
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멋있어.
왜 이러는 걸까요, 도대체?
우리의 왕이 아니니까.
비슷한데요. 이겁니다. 형제 국가잖아요.
어.
아. 아버지의 국가면 만세 만세 할 텐데 우리 아버지 명이 있는데 어찌 형의 나라에 가서 형제끼리는 숙이지 않는다? 딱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음.
아니, 뭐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어요. 명분은 알겠는데 아니, 보내질 말든가. <laughs> 아니, 그거는 좀 그쪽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불쾌할 일이죠.
음.
융통성이 없었네.
아, 해, 아, 이거 해보자는 거예요. 말씀 잘. 김정근 님이 제가 네. 볼 때는 정말 이렇게 반듯하신 분이 없을 것 같아요. 남자인 제가 봐도 만약에 정근 님이 홍타이지예요.
네.
조선 사신 어떻게 하겠습니까? 솔직히. 이미지 다 벗고. 아, 이거예요. 아, 저거. 그리고 처음에 죽이려고 그랬는데 이거 죽이면은 조선에 뭐 어떻게 알릴 길이 없잖아요.
어.
죽지 않을 만큼 두드려 패버려요.
아하, 더 무서운 건.
그리고 국서를 줍니다. 가서 저 나라에 가 국서 딱 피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브라더를 파더로. 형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아버지로 불러라. 그러니까 사신들이 막 엄청 막 두들겨 막 막 잘 하면서 이러면서 오다가 아, 이런 국서를 주고 그래. 야, 이거 국서 어떡하지? 가져가면 전하가 싫어하실 텐데. 아, 버리자. 그걸 버려. 버리자. 그걸 버려.
아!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어, 그것도 버렸어요.
대단하다.
버리고 와가지고 그걸 임금님께 이제 말로 말씀드립니다.
저기 파더 하자는데요. 어떡하죠? 뭘 어떻게 막 절대 안 되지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조선이 국서를 받았으면 답을 해야 되는데, 아, 형님이 편지를 보내고 카톡을 보냈는데, 상중이 형이 카톡을 오 재우 씨한테 보냈는데 씹은 거죠.
일이 남아있어. 아닌 거죠.
답이 없는 거예요.
일십, 일십, 일십.
어우.
일 없어졌는데 답장 없는 거지.
아, 그거를 읽고 씹었다. 읽씹. 아, 또 몰랐네. 기분 완전 더럽죠. 그래서 홍타이지가 최후 통첩을 보냅니다. 그 최후 통첩은 왕자 보내, 네 아들 보내, 어? 그리고 그 명나라한테 들러붙어 있는 놈들 다 보내. 그리고 우리 아버지라고 불러. 마지막 편지를 보내요. 우리에게는 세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두 번의 기회 날라갔죠. 처음에 조문 온 사람들 내쫓았고, 황제 즉위식 가가지고 이거 한번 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편지 다른 거예요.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은 인조나 저기는 서인이나 친명배금의 명분 이해합니다. 뭔지는 알겠으나 그래도 작게 끝날 일을 지금 너무 키워가고 있는 건 아닌지라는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다시 또 익십을 한 거예요. 또 답을 안 합니다. 답을 안 하고.
재미와 의미. O T V N.